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싯핏 플러스 로우라는 동작인데, 단순 등에 대한 운동이 아닌 등, 발목, 허벅지 뒤쪽, 그리고 복근까지 작용이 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양발을 골반 너비만큼 벌리신 다음에 싯핏 플러스 이에 섭니다. 허리를 곧게 유지하시고 엉덩이를 뒷사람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빼줍니다. 균형을 잡으면서 손은 편안하게 늘어뜨려 놓습니다. 팔꿈치가 백 옆구리 쪽을 스친다는 느낌으로 당겨줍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당깁니다. 돌아옵니다. 응용 동작이 있는데 팔을 더 넓게 벌려줍니다. 배꼽 쪽 주변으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응용 동작. 하나, 둘, 셋. 불안정하거나 허리를 곧게 유지 못해서 허리가 둥글게 말리는 현상, 턱이 들리는 현상들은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동작들은 오 회에서 십 회 네 번씩 반복해 줍니다.